반갑습니다. 명절은 잘들 세셨죠? 예, 아이고 뭐 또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단돌이 잘 하셔서요. 태풍 피해 없이 잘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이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울산시 북구 가대동입니다. 완전히 도심 속에 와 이렇게 탁 완전히 시골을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는 가대밖에 없다고 봅니다. 성안동은 워낙 이 땅값이 비싸고 가대가 그나마 조금 저렴한데 급매로 조금 싸게 나왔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평수도 괜찮고요. 길도 잘 물고 있고 전봇대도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구거도 흐르기 때문에 예, 뭐 농사 짓는데 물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영상 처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구독돌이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면요, 도심하고 정말로 가까이에 있는 토지라는 거 기억하고 이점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풍경 둘러보시면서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잠시 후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울산광역시 북구 가대동입니다. 지목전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면적은 380평입니다. 너무 좋아, 평수가. 매매가도 괜찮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땅을 이렇게 전체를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중간에 빨간색 보이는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 부분이 전부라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길을 이렇게 물고 있어서 바로 농기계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예전에 농사용 전기를 썼는데 지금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다시 신청하면은 농사용 전기 쓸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구거가 있다고 했잖아요. 예, 구거는 이 땅 끝에 부분에 여기 이쪽으로 해서 구거 흘러내려가요. 이제 물, 허들에 물 쓰기에는 충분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 땅 이렇게 생겨서 이 땅 토지 반쯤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딱 잘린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일로 쭉 내려가면 또 이제 북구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clears throat> 자전거 타시는 분들, 트레킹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죠? 예, 농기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여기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잘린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요 끝에 이렇게까지 들어왔다가 이렇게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쪽 끝에 부분에 관리가 조금 안 돼 있는데 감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감나무 뒤쪽으로 해갖고 구거가 흘러내려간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옆쪽으로는 이렇게 과실수를 심어뒀고 중간에는 농사를 이렇게 쭉 짓고 계세요. 예. 입구 쪽으로는 이게 산초나무가 몇 그루가 심어져 있고, 저쪽 끝에 쪽으로는 과실수가 조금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 땅 토지 부분에 이렇게 반이 정확하게 딱 잘린다라는 거, 길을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 전봇대 위에 있고, 뭐 울산 분들은 가대 하시면 모르는 분 없으실 겁니다. 가대 쪽에 땅은 워낙 귀하고 잘 안 나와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요거 나왔었을 때 현장 한번 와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구입하시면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농사 짓고 뭐 농막 하나 지어놓고 뭐 힐링하기엔 딱이라는 거. 그 다음에 옆에 찻길 보이시죠? 차가 큰 차도 지나간다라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밑으로는 논이 이렇게 쭉 계단식으로 내려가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옆쪽에도 나무가 울창하고 반대쪽으로도 울창하고, 찻길은 이렇게 저기 차 지나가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저렇게 일로 쳐서 쭉 가면 성안동 2회로가 저쪽 반대편에 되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교통편의도 괜찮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땅 전체가 아니고 반이 이렇게 반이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가서 다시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길까지 포함을 해서 나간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현장 오실 때는 티맵이나 카카오맵 꼭 활용하시면은 현장까지 바로 올 수 있으니까요. 차량 내비 말고 티맵이나 카카오맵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가대에서 평수도 괜찮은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영상 혹시라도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은 주저 말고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길 한번 비춰 드릴게요. 반대편에는 소나무가 우울창하게 되어 있습니다. 길하고 요 밑에하고 단차 차이는 한 1m 50 조금 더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여기 빨간 거 여기 되어 있는데 이 부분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잘려서 이 부분 전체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된다. 자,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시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울산광역시 북구 가대동에서 여러분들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